서두르십시오.
하고 있어. 불질러. 다 태워버려!
로는 일단은 왕복선이 제일 낫고, 나는 여기 하늘 방향에 왕복선 맞고, 그리고 혼종 잘하면 촉촉하게 하면 돼요. 좀 하다가 갑시다.
초반에 부대원만 쓰다가 제가 우주공항까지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우주공항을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난 불곰은 좀 놀랐는데 불곰보다는 여기서 전승이 좀 아름다울 것 같아. 아름답지 않겠습니까? 전승이 좀 아름답잖아. 어차피 그 부대원을 연기를 하면 그
실험도 안 하면 뭐가 쓰겠습니까? 실험을 해야지.
음?
그러면
나? 확실해?
병영은 미국 보내세요.
Damn, son.
우리가 제일 쓰고 싶은 거는 아우구스트 자랑하고 부대원만 쓸 거예요. 공장도 미국 보내세요. 그리고 바로 우주공항 짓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그리고 융합로 필수. 아우구스트 자랑 지-, 만들려면 그 융합로가 필요합니다. 봐봐요.
안 되겠는데요. 막혔어요.
확실히 융합로가 없으면 만들 수가 없어. 해병.
음?
캐테던인데 내 생각은. 아, 주의 아군 유닛 사거리.
뭐요?
음, 원거리일 텐데. 어?
이보시오.
어, 조금만.
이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좋았어. 아우구스트 자랑 조금 이따가 뽑도록 할게요.
씁시다.
오, 다행이다.
씁시다.
아, 다행이다. 하나 뽑고 우고 더블 가야지.
오케이, thank you.
방어가 효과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원이 곧 준비될 겁니다.
뽑았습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원거리 지상 유닛이네.
애초에 기대를 하니까 배신을 당하는 거다.
적용? 되는데 한번 봐야지.
문제 없습니다.
아군이 공허 분쇄자로 사원을 공격하고 있습니다.
적용되네.
분쇄자를 제거하십시오.
방료진이 문제없습니다.
뭐요?
공허 분쇄자를 처치했습니다.
병실을 만들어 주마.
아깝지만 그래도 써야지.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그래도 잡아요. 걱정하지 마세요. 저런 거 백 퍼센트 잡힙니다.
잘 싸우셨습니다, 사령관님. 남은 천정석은 두 개입니다.
오케이. 수리하고.
감지되었습니다.
네 황제가 보기엔 저것보다 더 큰 위협은 없다.
내 황제가 보기엔 저것보다 더 큰 위험은 없다.
누가 또 화난 거지? 뭐 시키면 해야지. 나 확실해.
더블로 가.
두 대나 만들어야겠다.
양심도 없습니까?
가자!
동맹이
빵빵.
오케이.
이동 중이야. 좋소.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이제 남은 천정석은 하나뿐입니다.
음, 어, 사거리 봐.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사거리가 사 정도 나오, 삼 정도 나오니까 이렇게 화염방사기처럼 됐네.
동맹이 공격당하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아, 이게 지금 뭐 하는 거야?
어이가 없네.
이제 배쇄진을 쳐야
오늘 단죄하러 왔다.
아직 한 발 남았.
공허 분쇄자를 없앴습니다.
우리가
아빼 이 개새끼야.
그건 좀 실망인데.
은폐하고 도살리는 자다. 야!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야! 얘 끼었어! 어! 아, 끼어버렸네. 야, 이거 도약을 해야 돼? 에이, 진짜.
감지되었습니다.
그럼 영원히
감지 못하게 만들어 주자고. 좋았어.
쓰레기는 제거해야 돼.
하고 보내자.
좋았어. 인구수가
야, 됐다.
벌 때는 벌어야지 이제.
어디로 출동할까요? 적 낙하기가 떨어집니다.
음.
공허 분쇄자가 사원의 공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그대가 이 공격을 끝내야 합니다.
이제 나의 천멸을 했다고!
아, 그랬어?
사박의 적이다.
오케이.
はいはい。
포식할 것이다. 음흠, 음흠. 아, 새가 필요하네.
누가 호출하셨소?
뭘 빼야 될 것 같은데.
목표를 포착했다.
어,
무슨 일 부르셨소?
여기도 또 올 것 같아요.
곧 사원이 활성화됩니다. 계속 사원을 지키십시오. 거의 다 됐습니다.
왕자의 운명은 이 화력에 달려있다. 저그를
사원을 노리는 분쇄자가 한 마리가 아닌 것 같습니다. 서두르십시오, 사령관. 공허 분쇄자가
음, 오케이. 오, 좀 못 버티겠는데. 그래도 버티는 거 좋지.
내 권위에 도전할 수 없다.
내 지식은 끝이 없다.
업그레이드.
아, 맞은. <laughs> 걔는 막내는 좀 그러네.
어, 발사하다가 끝날 정도네.
알겠다. 내 권역에서 혼종을 당장 제거하라.
혼종을 당장 제거하겠네. 한 발짝 남았으니까 후퇴하자. 후퇴하고 여기다가 발사하자. 여기서도 한 방에 원팀킬이 가능하겠지. 어, 많이 맞아봤자 나에겐 소극적이요 지금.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쉽잖아. 너무 쉽네. 다 삼성이야? 아, 다 삼성이네.
이보시오.
아, 의사 양반 치유 좀 부탁드려요.
이보시오.
의사 양반.
이게 무슨 소리야?
하.
안심하세요.
아, 안심하세요. 병원입니다. 안심하세요.
이거 하마터면 큰일 날 뻔했습니다.
슉? 아!